헤브론 두목의 축구와 삶의 이야기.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혹시 데이트 해보신 경험은 다 있으시겠죠, 물론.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을 데려다 주는데 데이트하면서 걸어가던 차를 타고 가던 일 킬로미터 가던 십 킬로미터 가던 그대가 옆에만 있으면 피곤하지 않습니다. 갖다 데려다 주고 또 혼자 돌아오려고 생각해보니 영 찝찝하고 해서 또 데려오고 서로 왔다 갔다 밤을 새워도 견딜 수 있는 것은 바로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헤브론이 사랑하는 게, 사랑하는 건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미쳤습니다. 미쳤어. 어, 이름은 미스 송계리라고. 어, <laughs> 미스 송계리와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오늘 중점적으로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피부도 좋아졌어요.
네.
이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뭔가 막 이것도 하고 하는데 어떻게 송계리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뭐 사랑하는 사람 생기는 것보다는 어, 요새 자다가도 송계리 이야기만 나오든지 생각이 나면은 펄떡펄떡 일어납니다.
네. 자다가다가. 네.
잠이 안 옵니다.
네.
밤새 송계리 꿈을 꾸면서 어, 준비를 하는데 얼굴이 이렇게 좋아진 거는 송계리를 다니면서 그 수안보 앞을 이렇게 나와야지만이 교통이 편리해요.
음. 네. 예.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안보에서 나와서 한 시간 걷고 수안보 온천에서 아주 저렴하게 샤워와 목욕을 하고 나오니까 아, 확실히 두 번, 세 번 하니까 피부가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음. 네. 예. 음. 그 아가씨가 좀 이름은 촌스러워요. 게리. 게리.
응, 송계리.
성은 송씨고, 어, 송계리 양.
<laughs> 음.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 요즘에 그렇게 봄이 오기를 기다리신다며요. 네?
아, 참, 이 겨울은 봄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지, 예, 그냥
네. 네, 그렇죠. 그랬다고 봐야지. 희망적이죠.
집에 그냥 콩 둘러 앉아있는 시간은 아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어둠이 이 빛을 어, 기다리듯이 에, 겨울이 이 봄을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내년 봄에는 아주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좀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야, 내년에 아주 기대가 되어집니다. 이미 <clears throat> 봄을 향해서 막 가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지난주부터 이제 동지가 지나고, 예.
십일월 달부터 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낮이 더 길어지기 시작했고, 예.
예, 사실은 지난주에 우리가 이 스튜디오가 어, 송계리에 가서 송계리에서 촬영도 하고 또 우리 한기축년에 이렇게 멤버들이 모여서 어, 공도 차면서 어, 같은 꿈을 이렇게 같은 꿈을 가지려고 이렇게 했는데 눈이 엄청나게 왔어요.
네. 거기로 옮겨서, 아, 진짜, 예. 네. 음. 네. 네네. 그러니까요.
이야, 거기서 수안보까지 나오는 데가 십칠 킬로미터, 십구 킬로미터인데, 야, 한 시간 걸려서 나왔지.
야. 예. 사진 보내주셨잖아요.
예.
너무 달력인 줄 알았어요. 달력.
근데 너무 아름다운 광경들을 우리가 봤어요.
이야, 기가 막히네. 네.
요 근래에 보기 힘든, 예, 월악산.
그 뒤에 산이 정, 뭔 산, 무슨 산, 어, 야, 그 월악산, 그 배경이 뒷배경에다가 막 앞에,
야, 예. 그 계곡과 골짜기에 펼쳐지는 장면은 정말 설경이 절경입니다.
네, 네, 음, 네. 아유, 예,
예. 모이지는 못했지만은 너무도 그 멋있는 이런 마을 풍경을 봐서 아주 마음에 지금 사라지지 않고 있어요.
네. 음. 그 주변 좀 이렇게 거기 뭐 청풍댐도 있고 그 주변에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뭐가 좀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아유, 이, 이곳, 이곳은 정말 하나님께서 인생에는 사십 년, 아, 사역에는 사십 년, 인생에는 칠십 년, 네, 안겨주신 에, 약속의 땅이죠.
예. 예. 음, 사십 년. 사역의 사십 년. 예. 네. 음, 음, 음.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한 땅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어요.
네. 예.
그래서 내가 이곳에 마지막 생애 사역으로 어, 이 마을을 축구 마을을 만들려고 합니다.
음. 예, 예. 너무, 네.
영어 마을, 뭐 이렇게 체험 마을을 만들듯이 내가 제천 출신이니까 그곳에 축구 마을, 대한축구협회가 하지 못하는 일을 거기다가 하려고 하고요.
예, 예. 아, 네. 네. 네.
또 한 가지는 사역 삼십 년에 축구 선교의 기념관을 만들어서 한국 기독교회에 없는 일을 내가 하려고 그렇게 하고, 내 인생도 그곳에서 어, 이제 좀 더 복음에 가까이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적인 그런 교제와 힐링과 또 여러 덕담과 메시지를 전하는 이러한 인생의 후반전을 계획할 수 있는 좋은 마을입니다.
네. 음. 아, 네. 음. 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네. 거기가 지금, 어, 행정구역은 제천이지만, 실은 제천에서 제일 끝머리에, 어, 경계선에 있는, 어, 거기고, 그 인근에 폐교가 있다 그랬잖아요.
제천이죠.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게 이제 그 폐교가 바로 송계 축구 문화체험학교.
예. 아, 그렇게 이제 바뀌겠네요.
네네. 그렇게, 어, 테마가 이제 바뀌죠.
어. 그러면 또 용도가 바뀌니까 필요한 것도 많이 발생할 것 같은데.
지금 뭐, 거기, 예, 예.
얼추 다 해놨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준비가 어느 정도는 돼 있는데, 이제 부분적으로 작은 우리가 그 용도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만 좀 수정하면은, 어, 좋은 체험 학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음. 예, 예. 음. 예, 예. 네.
야, 그래도 그 송계리에 지금 대개 이 활동 범위의 그 본부는 어, 또 월드, 월드헤브론 본부도 있고 또 부평에 또 본부도 있고 그렇잖아요.
부평의 본부죠. 부평의 본부.
그런데 어떻게 그 송계리 하면 그래도 좀 제천은 제천이지만 거기서 또 외진 곳인데 그렇게 옮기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된 동기가 있습니까?
원래 그 그곳에 축구 학교가 존재했었어요. 근데 축구 학교를 운영하시던 분이 몇 년 전서부터 어 제게 그 운영을 좀 맡아서 해달라고 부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는 지금 마을 중심에 있는 축구장이 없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네. 아,
학교 운동장 그 칠 대 칠 나오는 운동장 가지고서는 우리 헤브론 사역을 다 감당하기가 좀 어려워서 망설였었는데, 이번에는 정식 규격의 축구장이 마을 중심에 너무 아름답게 깔렸습니다.
네. 예, 예. 음, 이야, 이야.
그래서 그걸 제천이 내 고향이니까 그 시장했던 형님한테 전화를 걸어서 물어봤더니 그 모든 공사를 칠십억 들여서 그 형님이 시장했을 때 건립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아, 오, 아. 그때 그러면은 굉장히 마을 주민들도 막 흥분하고 좋아했을 텐데, 그게 진행이 안 되면은 너무 또 실망도 했을 텐데.
아, 그렇죠. 그렇죠. 안 됐지, 안 됐지. 근데 이제 그것이, 어, 그 옆에도 수안보에도 축구장이 네 장이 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그곳이 활성화가 되려고 그러면은 그만한 인프라가 있어야 돼요.
네. 그렇죠.
예.
예.
이분이 운영에 손을 놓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인프라가 없으니까, 예, 산속까지 초청하거나 찾아오거나 이러한 단체라든지 사역의 팀이라든지 사람들이 없었던 거예요.
음, 그렇죠. 음. <clears throat> 네, 네, 네. 음. 그게, 어, 아무리 프로그램이 좋고 환경이 좋아도 어, 사용할 사람이 없어 안 되잖아요.
오는 사람 없으면 <laughs> 안 되지.
근데 삼십 년의 사역을 통해서 아시아뿐만 아니라 전국에 다 이렇게 네트워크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헤브론은 가능한 거죠.
아, 우리에게는 뭐 너무도 중요한 약속의 땅이에요.
예. 그 전에부터 많이 꿈꾸던 그런 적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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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도하면서도. 예.
이곳에서 아마 한국 교회사적, 또 축구사적, 또 제천 지역의 발전과 송계리 마을의 번영을 위한 삼십 년 전에는 제가 교회를 개척했지만은 이제 삼십 년 후에는 마을을 개척하러,
네. 네. 음. 네. 예, 예. 예. 음. 음.
이게 쉽게 말하면 기독교 공동체 마을이에요.
그렇죠. 예, 예.
축구 문화로 형성된.
음, 음,
그래서 거리 거리마다 그 계곡에 일 년에 칠십만 관광객이 찾아오는데 그 관광객들에게 축구라고 하는 테마를 제공하고 쉽게 축구를 접할 수 있는 거리, 카페, 머신, 기구 이런 것들을 설치해서 어, 그들이 관광할 뿐만 아니라 축구라는 것도 쉽게 만나고 갈 수 있도록 역사의 기념관도 만들어서 제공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음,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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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러니까 축구장 하나만 덜, 덜렁 있어도 그게 그렇잖아요.
그건 아니고 음,
축구장 많잖아요.
많죠.
많기 때문에 어떤 큰 시너지 효과가 없을 텐데 기념관도 건립하고 또 이제 체험학교를 만들어서 또 각 팀들이 와서 합숙도 하고 그 또 축구 역사관도 만들어서 이런 이런 축구, 한국 축구 역사가 있고 또 반면에 한국 기독교 축구는 이렇게 역사가 있고 이런 역사 기념관도 만들고 정말 볼거리가 있고.
네, 네, 합숙도 하고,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죠. 그래, 제가 하여튼 뭐 또 하나 꿈꾸는 것 중에서는 그 운동장 카페를 만들어서 거기 이회택 홀, 어, 김진국 홀, 예, 우리나라 홍명보 홀, 요렇게 벤치를 만들어서 그분들이 그냥 국가대표 된 건 없거든요.
네, 네. 아, 레전드들의 이름을 붙여서. 어, <laughs> 네. 그러겠죠. 예, 예.
예, 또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라운드 카페에서 자녀들이 뛰어노는 것을 보면서 어, 관광 오신 분들이 그걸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분들의 삶을 한번 자기한테 조명해보는 귀한 시간.
어, 예, 예. 어, 네. 어, 네. 네, 네, 네.
또 계곡에는 이 펜추롬이라고 하는 이 축구 기구가 있어요. 응, 공 헤딩으로 하고 발로 차고 하는 매달린 공.
어, 어, 어. 예, 예, 예.
그런 거를 군데군데 설치해서 텐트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눈 부시, 부시시 하고 나오시는 분들이 그 사모님들이 밥할 동안에 애들 데리고 와서 공 가지고 한 번씩 또 <laughs> 웃음 있는 테마 있는 또 힐링하는 이런 마을을 만들려고 지금 이제 준비를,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음, 네. 네. <laughs> 음, 네. 네. 음, 음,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어, 이 기독교 문화 선교의 어떤 핵심적인, 예, 예, 그게 되는 것 같고, 마을과 하나가 되어지고, 그 주변 지역과 하나가 되어, 공동체가 되어지잖아요.
아, 그럼요. 이거 당연하죠. 목적이 그거지 뭐.
그게,
거기가 그 인원이 칠백팔십 명이에요.
어, 그 동네에, 예, 예, 예.
주민이 칠백팔십 명인데 그 칠백팔십 명의 통치자가 면장이 아니고 내가 아니고 주님이 되셔야지.
네, 네, 예. 아, <laughs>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그 운동장에 다 모여서 공도 차고 모르겠어요.
네,
하여튼 기회 되면은 그 칠백팔십 명 내 여름에 헤브론 티셔츠 하나씩 다 입히려고 그러죠.
아, 그래서 아예 그 김에 그 이번에 그 예수님을 송계리 이장으로 추대하시죠.
<laughs> 아, 근데 이제 너무 이제 그런 종교적인 색채를 띠면은 이분들이 조상 대대로 살아왔던 또 생활 방식이 있어서 그 무리하거나 이렇게는 뭐 우리가 안 하지.
<laughs> 예. 네. 음. 네네. 아, 그러면, 예.
안 하죠.
근데 보니까 문화선교의 특징은 무엇인가 뭐 일반인들도 잘 혜택을 누리고 했는데, 야, 이거를 기도, 예수 믿는 사람이 한다더라. 이 정도의 효과가 가장 깊숙이 파고들고 좋은 형태 같아요.
아유, 그럼요.
어.
정말 이제 감사한 거는, 어, 내가 이제 자연스럽게 간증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거기 선교 기념관에는 내 간증의 홀이 있어야 돼요.
음. 네, 네, 네.
왜냐면 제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제천에 있을 때 사진, 뭐 이런 거 다 있고 이래야 되니까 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커피 한 잔씩 마시면서 이 용수가 제천에서 어떻게 살았는가.
예. 네. 야. 아. 음, 음,
사실은 제천 사람들은 나만 보면요, 야, 참 하나님이 참 귀하신 분이구나.
네. 음. 네.
아, 저 인생을 저렇게 만들어 놨으니 이거 하나만 이게 증거가 돼도 제천 사회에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 스토리를 내가 그거 다 해놨어요.
네.
어, 짤막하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어떻게 살아왔는데 하나님 만나서 어떻게 어떻게 변화되고 지금은 어떻고 앞으로는 이 송계리에서 어떻게 살 것이고 이걸 갖다가 스토리를 만들어 놓으면은 뭐 하나의 책이니까 뭐 누구든지 와서 보고 또 설령
아, 그렇죠. 네네. 음. 네. 음. 예, 예. 음. 그렇죠. 예. 네. 네. 음. <clears throat>
극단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왔던 아이들이 선배가 살아온 걸음을 보면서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계기도 마련이 될 것이다.
네. 음, 음. 음. 네.
나는 이렇게 생각하죠.
아, 그렇죠. 네, 네, 네. 아무튼 그 주민들 보면 대개 연령대가 그래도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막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laughs> 한 사람 건너가 선배 아니면 후배, 한 사람 건너가.
예. 네. 예, 예.
이장님도 만났는데 이장님이 우리 나보다 삼 년 선배예요.
네. 어, 그래요.
그 우리가 한수랑 제천이랑 살 때 제천에서 한수 들어온 애가 없어요. 너무 멀어서.
음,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형 한 다리 건너가 내 선배고 후배고 이러니까 뭐 내가 얘기 크게 안 해도 그 후배나 선배들이 전화를 이장님한테 걸어서 나를 얘기를 해주지.
음, 네. 음, 예. 네. 네. 음, 음, 음,
에, 과거에 이런 인생인데 이렇게 하나님 만나서 좋은 일을 하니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거라.
음, 음, 예.
이렇게 늘 스토리가 흘러가고 있죠. 그러니까 뭐 나는 크게 뭐 이렇게 저거 안 해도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를 가지시고 잘 이렇게 이끌어 주시죠.
그렇죠. 예. 음. 예. 예. 그래, 제가 그 뭐 다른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꼭 끌고 가가지고 내가 한 마디 못 했는데 <laughs> 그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또 좀 중요한 경기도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모셔서 구경도 하게 하지만 또 우리 또 주특기가 밴드 이게 찬양 아닙니까?
아이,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럼 뭐 어르신들 다 운동장에 모아, 모아서 우리가 유, 유로 공연 쫙 비 내리는 호남선, 아니 거기 호남선이 아니네.
그럼요. 아니, 아니, 그, 그거 불러도 또 좋아하시는 목사님들 많아요.
하여튼 오, 예. 아, 막 하여튼 막 이 청춘 이런 건 없나?
같이 부르면 돼.
그 노래가 없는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그 그분들의 그분들의 정말 그 쓸쓸하고 혹시 행복하고 있다면 그 행복 위에 더 큰 행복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이 축구 마을을 통해서 정말 야, 헤브론 대단한 사역하고 있구나, 이걸 이구동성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지요.
예, 예.
우리가 옛날에 지나온 역사지만은 중국 연변에 갔을 때 우리 그 한기충전의 목사님들이 그 마을에 노래자랑을 해줬어요.
네. 네. 예. 예.
근데 어떻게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자랄 때 학교에서 하던 노래자랑이랑 똑같은지 한참 부르고 있다가 전기 나가고 또 술 처먹은 놈이 올라와서 또 노래 한마디 또 부르고 흐렁흐렁 가고 막 이런 일들이 그때 당시는 조금 적은 것 같아도 지나보면요, 그 주민들한테도 가슴에 남는 일이야.
음. 아, 아, <laughs> 맞아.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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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맞아요.
그냥 우리가 뭐 나쁘다고만 이렇게 판정하고 평가할 게 아니라 그런 삶 속에서 주님은 또 꿈틀거리시고 역사해 나가시니까.
아이, 예, 예, 예. 네, 네. 아, 참 오늘 아주 대단합니다. 왜 송계리에, 미스 송계리에 어, 미스터 유영수 씨께서 사랑에 빠졌는지에 대해서 잠깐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아주 계획도 많고 이런 일들을 추진하게, 그냥 계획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미 어, 폐교된 것은 어, 벌써 기념관을 만들어가고 있고 숙소도 만들어가고 있고 어, 운동장은 이미 다 돼 있고요. 이게 구체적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봄을 기다리십시오. 봄을 기다리시고요.
그럼요.
지금 우리가 어, 송계리에서 어, 첫 번째 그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 지금요 안 가르쳐줘요. <laughs> 다음 주에 가르쳐 드리려고요. <laughs> 오늘 너무 아주 뭐 한마디 또 하고 싶은 말, 아, 그래요.
한마디.
<laughs>
어, 이 사용 목적 중에 하나는 삼십 년 동안 눈물이 나는 이야기지만은 맨 땅에 헤딩하는 이 헤브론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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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없이 뒤에서 후원하고 같이 뛰어다녀준 귀한 분들에게 먼저 쉴 수 있는 여러 가지 공간과 배려를 할 것입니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돈이 아닙니다.
음.
이제까지 돈으로 살아오지 않았어요. 돈은 밝혔지만은 돈으로 살아오진 않았지.
음. 네, 네.
의리로 살아왔지.
예, 예.
믿음으로 살아왔지.
예.
끝까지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도록 내가 또 끝까지 사람 배반하지 않고 의리를 지키면서 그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 언제든지 오셔서 쉬고 라면 끓여 잡수시고 쉬고 노시고 편하게 있다 가시도록.
음. 네, 네. 네. 네, 네. 아휴. 아이고, 떠오르네요. 이 한기축연 목회하시는 목사님들 은퇴하시면 다 송계리로 모이게 생겼구만요.
할렐루야. <laughs> 너무 이제 한기축연 빌리지를 건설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죠.
<laughs> 기대가 됩니다. 예. 아이고, 여러분들 기대하시면서 함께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